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39장, 통일 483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찬송가 515장, 통일 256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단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라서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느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당회장 목사님 건강한 사역을 위해서 또 33개 교회 12개 나라의 33개 교회가 건축되고 있는데 그 모든 교회들이 아름답게 잘 완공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을 깨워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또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이 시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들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많은 영혼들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치유되고 회복되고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12개 나라 33개 교회가 건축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교회들이 아름답고 튼튼하게 잘 건축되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 그 지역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많은 영혼들이 그곳을 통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깨워 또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도 아시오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고 맡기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오니 우리 인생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구별된 예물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귀한 물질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정마다 또 직장마다 사업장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물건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요, 고린도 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성경 288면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많은 분들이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지혜나 자신의 배경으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하고 자신의 인생을 이끌어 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인생을 개척하고 이끌어 가지만 때로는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엉뚱한 방향으로 내 삶의 방향이 흘러가기도 하고, 때로는 큰 실패와 좌절을 맛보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하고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맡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그 예수님께 내 인생의 주도권을 드리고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도록 그분께 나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과 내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 보니까요, 우리를 향해서 질그릇 같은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진흙 같은 존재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진흙같이 쉽게 깨지고 부서지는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이고, 진정한 우리 인생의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진흙으로 만든 그릇 같은 아주 깨지기 쉬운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이고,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능력과 승리는 큰, 큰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내 능력으로 내 인생을 주도하며 이끌어 나가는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이제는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만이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실 수 있는, 내 인생을 승리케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모든 삶의 환경과 상황과 내 인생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들까지도 다 그분께 맡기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능력이 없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내 인생의 통치권을 드려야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일하시도록, 은혜를 베푸시도록, 선한 목자가 되셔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 가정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 자녀분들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 삶의 직장과 사업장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 인생을 경영해 나가시도록 그분께 모든 것을 전심으로 맡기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지혜가 뛰어나고 능력이 뛰어나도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환경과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많고 내가 아무리 큰 권세와 권력이 있어도요, 우리는요 언젠가 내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수많은 환경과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때마다 우리는 넘어지고 좌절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내가 아무리 지혜와 능력이 뛰어나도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나는 그저 진흙으로 만든 가장 힘없고 볼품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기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 우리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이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나는 질그릇 같은 존재이지만 보배로운 그 예수님이 그럼에도 내 안에 함께 계시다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알게 된다면 나의 연약함이나 나의 부족함은 더 이상 슬픔이 되거나 아픔이 되거나 좌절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슬퍼하거나 좌절하고 낙심하는, 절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질그릇 같은 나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나의 연약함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나의 나약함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질그릇 같은 내 존재만 보다 보니까 늘 좌절스럽고 늘 절망스럽고 늘, 늘 낙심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질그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질그릇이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성경 우리에게 진흙 같은 존재이고 질그릇 같은 존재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그릇 안에, 우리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간다는 사실, 이 사실에 우리가 눈이 뜨이면 내가 질그릇 같은 존재이든 나약한 존재이든 부족한 존재이든 내가 어떤 존재이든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영안을 열어 바라보시고 내 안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요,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은요, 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약한 자를 사용하세요. 부족한 자, 연약한 자, 나약한 자, 때로는 세상이 볼 땐 쓸모없는 자, 하나님은 이런 자를 사용하십니다. 어쩌면 이런 하나님의 관점이 우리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지혜롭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을 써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까 말까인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미련하고 지혜 없고 나약하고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가? 하나님은요, 여러분, 약한 자를 일부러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주특기 중에 하나가요, 약한 자, 미련한 자, 부족한 자, 연약한 자, 세상에서 때로는 천하고 멸시받는 자들을 택하사 그들을 높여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받는 것을 하나님은 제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지혜가 부족하든 미련하든 나약하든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자들을 사랑하시고 그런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보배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삶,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나약하다는 거, 내가 연약하다는 거, 내가 부족하다는 것은, 이런 것은 여러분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는요, 그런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히려 내가 약해지면 예수님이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내가 질그릇 같은 존재로서 내가 연약할 때, 내가 나약할 때, 내가 부족할 때 오히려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드러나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진흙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늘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을 내가 이끌어가야 한다는 생각, 내 인생을 내가 반드시 성공시켜야 한다는 생각, 내가 내 인생을 반드시 출세시켜야 한다는 생각, 이런 과도한 부담감과 압박감을 우리는 내려놓고 오직 그분께 우리의 모든 삶의 주도권을 맡기며 나아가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요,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큰 집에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는데, 귀하게 쓰는 그릇도 있고 천하게 쓰는 그릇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하고 거룩한 그릇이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능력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부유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권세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큰 그릇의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단순히 큰 그릇이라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거룩하고 깨끗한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인 사람을 가장 좋아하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모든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큰 그릇이든 작은 그릇이든 그것은 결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릇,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실 때 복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우리는 때론 너무나도 쉽게 무너지고 너무나도 쉽게 낙심하는 연약하고 또 부족한 질그릇 같은 존재이지만, 그러나 우리 안에 보배롭고 우리 안에 모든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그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나의 상황과 형편과 나의 모든 삶의 모든 조건과 환경을 다 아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와 우리 목사님, 우리 또 12개 나라 33개 교회, 또 이 시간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또 가정과 자녀분들, 사업장과 직장과 건강과 또 경제적인 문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우리 여러 가지 문제를 하나님께 이 시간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모하며 하나님을 갈망하며 이 자리에 함께 모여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과 같이 나는 질그릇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내가 부족할지라도 내 안에 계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환경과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능력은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확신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목회자분들, 우리 교회와 우리 당회장 목사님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사명 감당하실 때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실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에게 늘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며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으십니다. 또 가정과 또 자녀분들, 사업장과 직장과 건강과 또 경제적인 문제들 여러 가지, 또 우리 간구하고 소망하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의 주권자 되시고 주관자 되시고 공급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